想打我没那么容易。活动一下筋骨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活动一下筋骨吧。活动一下筋骨吧。哼，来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
일 번, 오 번 부대, 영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
여기는 우리 땅이다. 어. 영웅은 누구라도 될 수 있지.
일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수 있지. 누군가의 목숨은 누군가의 죽음으로 인해 생기는 거야.
일 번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.